안녕하세요. 가나안은 김태욱 부동산 TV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매물입니다. 강화군 송해면 당산리에 소재한 매물입니다. 강화대교 및 강화읍까지 15분 이내에 위치해 소재한 매물입니다. 농막이 설치되어 있으며 수도, 전기, 정화조 설치까지 되어 있는 매물입니다. 2차선 도로에서 가까워 접근성 또한 용이하며 멀리 바다가 보이는 매물입니다. 지목은 전이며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토지 면적 982제곱미터로 297평입니다. 매매가 농막 포함 평당 75만원으로 총 2억 2,275만원입니다. 멀리 바다가 보이며 농막이 설치되어 있는 매물 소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연락과 관심 부탁드립니다.